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과서는요, 국어 금성 류 교과서 사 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어, 문학과 갈등, 어, 아마 마지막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학습 활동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백육십사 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백육십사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도 괜찮아를 우리가 배웠고요. 어, 이제 그 그대로도 괜찮아에 대한 학습 활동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그대로도 괜찮아 내용 흐름에 따라 각 장면의 번호로 순서를 매겨보고 인상 깊은 장면을 중심으로 자신의 감상을 말해보자. 뭐 여러분들이 인상 깊었던 장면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각 장면에 대해서 먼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장면은 은하와 유성은 우연한 계기로 친해졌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아, 두 번째 장면에서는 은하는 자신을 떨어뜨리기 위한 오디, 오디션 개최로 인해서 속상해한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은하는 오디션을 위해 열심히 춤 연습을 했다라는 것. 그리고 네 번째는 은하는 오디션 무대에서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죠. 어, 청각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했음에도 어, 그 물병에 담긴 물의 그 떨림, 비트에 의한 떨림에 의해서 어, 그것을 통해서 박자를 맞춰서 춤을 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이죠. 친구들은 은하의 동아리 탈퇴설을 보고 웅성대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장면에서 감동이 됐었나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어떤 장면이었냐면요, 이런 멋진 무대를 선보인 이 장면. 왜냐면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 하지만 이 안에는 어떤 모습이 있냐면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사랑, 자기의 있는 그대로의 자기의 모습을 사랑하는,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모습을 바라봐 주길 바라는 그런 어, 어떤 바람들이 담겨 있어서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좀 애틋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배웠지만 우리가 장애인을 대하는 비장애인의 태도, 우리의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행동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장애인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이 작품을 통해서 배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 우리가 앞으로 만나게 될 장애인이 있다면 그 장애인은 우리가 편견 없이 대할 수 있는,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비장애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도록 하죠. 이 작품, 작품의 외적 갈등이 어떤 인물들 사이에서 일어난지를 떠올리고 갈등의 원인 및 해소, 해결 및 해소 과정을 정리해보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결국 핵심 갈등을 통해서 어떤 주제의식이 드러나는가를 따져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엄마하고 은하가 갈등을 하죠. 엄마는 은하가 춤보다는 공부에 매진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 엄마는 어떻게 되길 바라는 거죠? 은하가 비장애인과의 어떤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는 장애를 극복하길 바라는 거고요, 엄마는. 하지만 은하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러니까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떤 본연의 모습을 인정해주길 바라는 것. 이것 때문에 갈등을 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동아리 친구들과 유성의 갈등은 은하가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것을 두고 갈등을 하고 있는데 은하가 동아리 오디션에서 멋지게 춤 솜씨를 보여줌으로써 동아리 친구들에게 인정받게 되고 환영받게 된다라는 것으로 갈등이 해결됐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유성과 은하도 뭡니까? 엄마와 은하의 갈등과 되게 비슷하죠? 뭡니까? 유성도 은하가 이것을 극복하기를 바라는 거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고 바라봐 주기를 존중해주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바라봐 주기를 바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결되냐면 유성, 유성이 은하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며 화해하게 된다는 것을 통해서 갈등이 해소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품의 외적 갈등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갈등이 해소되고 그 안에는 어떤 주제의식이 드러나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입니다. 은하가 겪는 내적 갈등. 이번에는 내적 갈등에 대해서, 그리고 자전거 도둑의 수남이, 은하하고 수남이가 어떠한 내적 갈등을 하게 되는가. 은하가 겪은 내적 갈등은요, 은하는 춤을 추고 싶지만 음악을 들을 수 없어서 박자를 맞추지 못해서 괴로워하고 있는 거죠. 어떤 더 잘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내적 갈등이 있었고, 수남이 겪은 내적 갈등은 도둑질을 하면서도 쾌감을 느꼈는데 그것 때문에 괴로움을 느끼는 거고요. 내적 갈등의 종류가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두 인물의 어떤 갈등의 차이는 뭡니까? 은하는 마음껏 춤을 추고 싶지만 자신의 신체적 장애 때문에 음악에 맞춰 춤을 추지 못해 내적 갈등을 겪고 있지만, 자전거 도둑은 자전거 도둑에서 수남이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바, 판단이 자기 내부에서 대립돼서 내적 갈등을 겪고 있다. 그러니까 자신이 했던 행동에 대한 판단이 자기 내부에서 대립되어 내적 갈등을 겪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동이 옳으냐 그르냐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은하 같은 경우는 의지와 신체적 한계의 대립에서 오는 내적 갈등이라면 수남은 두 가지의 어떤 의지의 충돌에서 오는 내적 갈등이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잘, 내적 갈등을 잘 찾아내고, 그리고 또 외적 갈등을 잘 찾아내는 훈련을 하면 소설과 시나리오, 그리고 희곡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번외로요. 이거 한번 정리해 봅시다. 희곡과 소설의 차이점. 이거 중요하니까 좀 정리해 볼게요. 희곡과 소설의 차이점. 희곡과 소설. 어, 희곡은 말과 동작으로만 관객에게 보여주기 위한 문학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소설은 서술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서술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과 대화와 행동으로만 관객에게 보여준다. 그래서 이것은 대화와 행동의 문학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희곡의 별명이죠. 자, 시공간의 제약을 받죠. 왜냐하면 희곡은 무대 상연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무대 위에서 하기 때문에 미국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림을 그려놓는 거죠. 하지만 소설은요, 시공간의 제약이 없죠. 왜요? 머릿속으로 상상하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대에서 상연하는 희곡은 등장인물 수가 제한될 수밖에 없지만 인물의 수의 제한이 소설은 없죠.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거니까. 뭐 미국도 금방 갔다 오잖아요, 머릿속으로는요. 자, 등장인물이 대사에 의해서 주로 진행되지만 소설은 서술자의 서술에 의해서 주로 진행된다는 거. 이거 굉장히 큰 차이점이죠. 요, 요 부분. 현재 시제를 씁니다. 그래서 이걸 현재형의 문학이다라고 합니다. 어, 이것이 무대 위에서 상영이 되기 때문에 관객들의 입장에서는 현재 진행형으로 보이지만 이것은 시제의 제한이 없죠. 과거도 되고 대과거도 되고 더 옛날의 과거도 되고 현재도 되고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과 희곡과 소설의 차이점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사의 일 단 오늘 마무리가 되는데요. 다음 시간엔 무엇을 할 거냐면, 다음 시간엔 사의 일 단은 소단원 형성평가, 지난 그 등교 수업할 때 선생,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나눠드린 그 부분들을 좀 문제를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 선생님과 이 문제풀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도 수업 준비를 잘 하셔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